할 거는요, 아미보 카드를 제가 구해왔어요. 자, 이렇게 아미보 카드를 구해왔어요. 제가 어, 네 팩이고요. 요게 이제 하나당 세 개씩 들어있으니까 다 까면은 이제 열두 장이 나올 거예요. 제가 지 섬에 지금 성숙함이 없거든요. 보리라는 아이를 쫓아내고 여기서 나오는 성숙함 아이를 무조건 집어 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보면서 우리 괜찮은 애들 안 괜찮은 애들 한번 리스트를 좀 적어볼까요? 괜찮은 애들. 솔미 괜찮지? 솔미 귀엽잖아. 그지 않아? 솔미 정도면 아주 괜찮아. 아, 뿔님이. 자, <laughs> 안 괜찮은 애들. 그래, 뿔님이 들어가줘야지. 음. 야, 소, 뿔님이 때문에 우락도 안 보였네요. 어? 우락도 막 그닥 괜찮지 않아요. 나빠. 에스메랄다? 아, 뭐 그래. 어, 뿔님이랑 우락이가 있는데 뭐 네가 좀 약해 보인다, 야. <laughs> 자, 괜찮은 애들 글루민 넣자. 아, 코코아 괜찮지. 가, 어, 아, 안 괜찮은 애들. 가부키. 젤리, 젤리 괜찮지. 이거, 이거 원숭이 일 티어잖아. 어. 자, 그 다음에, 음, 문복이, 문복이도, 문복이도 별로, 별로, 별로. 자, 그 다음에, 음, 음, 빙티? 빙티 괜찮아. 다람이 귀엽지. 다람이 좋아. 연유도 귀여운데? 그, 아, 뽀야미. 일 탄에서 일, 일 티어는 뽀야미예요. 라이오넬. <laughs> 라이오넬 아주 안 괜찮아. 코알도. 대, 대장. 대장 이쯤 넣자. 어. 릴리안. <laughs> 릴리안, 릴리안. 릴리안, 아, 나탈리! <laughs> 어, 내가 원하는 순서대로. 어, 이 정도 느낌. 햄둥이. 아, 햄둥이 싫다. 햄둥이 아주 싫다. 어, 벤 귀엽네. 귀요미도 귀엽지. 자, 괜찮은 애들 뭐 요 정도. 나탈리, 릴리안, 뽀야미, 솔미, 대장, 글루미, 코코아, 벤, 귀요미, 젤리, 빙티, 다람, 연우, 연유까지. 요 정도면 괜찮아요. 음, 안 괜찮은 애들 뿔님이, 우락, 가부키, 문복, 라이오넬, 코알, 햄둥. 아, 안 좋고. 그리고 나와봤자 전혀 쓸모가 없는 애들, 얘네들. 얘네들은 음, 하, 별로야. 쓸모가 없어, 쓸모가. 아, 아, 엔피씨 한 장이 무조건 들어가 있어. 어쩔 수 없네요. 아이씨, 별로네. 별로 별로네. 자, 어, 아미보를 쓰는 방법은 이거예요. 이쪽에 에이티엠기 들어가셔서요. 자, 아미보 손님 초대 있죠. 어, 난 요게 사실 <laughs> 오늘 방송하기 시작하기 전에 음, 뭔지를 알면은 리액션을 좀 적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이제 어, 생각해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해봤지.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위에를 살짝 깝니다. 열었어요. 냄새 한번 맡아보자. 음, 나쁘지 않아. <laughs> 냄새 나쁘지 않아. <laughs> 자, 하나씩 하나씩 빼볼게요. 오! 빙티? <laughs> 실화야? <laughs> 미쳤다. 처음부터 원하는 거 나왔어. 오! 진짜 아미보는 뒤에 이렇게 보시면 요 아미보 둘러싸고 있는 저 은색깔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요. 이게 진짜 아미보예요. 복제품 아니고. 여러분, 복제품 사용하지 말고 정품 사용합시다. 근데 구할 수 있어야지. <laughs> 몇 번일까요? 이십육 번이면은 일단은 엔피씨는 아니야. 어! 잠깐! 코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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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laughs> 코뿔소 하나밖에 없지 않았어? 아, <laughs> 아니, 천국과 지옥행 왔다 갔다. <laughs> 미쳤다. 자, 세 번째 거. 이번엔 엔피씨여야 된다는 얘기죠? 일 번이네요. 누군지 안다, 나는. 머리 보고 알았어. 저쪽에, 지금 저쪽에 저기 저기 졸고 계시는 분 있잖아. <laughs> 저분이라고, 저분. <laughs> 어, 여울이다. 아, 이쁘다. 근데 여울이 확실히 이쁘긴 해. 그죠? 어. 자, 첫 번째는 요겁니다. 첫 번째는 요렇게 나왔어요. 여울이랑, 여기 여울이랑 빙티랑 뿔님이. 자, 이렇게 나왔어요. 첫 번째는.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거 갑시다. 다람쥐 아니야? 어? 이거 다람 아닌데? 얘 다람 아닌데? 너 누구냐? <laughs> 얘 누구야? 이거 얘 누구야? 야, 어, 핑키라는 애네요. 핑키라는 애. 나쁘지 않은데? 양이네요. 저 뿔의 모양을 봐서 약간 <laughs> 자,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 조금만, 조금만. 응? 누구지? 아, 아, 그래요? 네. 자, 두 번째는 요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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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하나가 있었는데 사라졌어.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십육 번. 어? 얘는 모동숲에 나오는 엔피씨가 아닌 것 같은데? 수달. 그래, 수달 느낌. 아, 아 얘가 해피홈 디자이너 평가하는 애예요? 매, 매주 이렇게 평가하는 거? 얘였어? 나한테 맨날 S 주더라고. 고마운 애야, 고마운 애야. 짠. 육십사 번. 색깔이 비슷하다 너. 아, 일단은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laughs> 어, 웃디라네요. <laughs> 자, 마지막. 꼭 아까 전에도 보니까 저 빙티 괜찮았지, 핑키 괜찮았지, 하나는 괜찮은 거 있더라. 응? 팔십팔 번. 오, 굉장히 밑에 있는 애네요. 그쵸? 괜찮을 거야 이거. 안심해도 돼. 안심해도 돼. 안심, 안심. 자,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번호 먼저 까고. 삼십 번. 토끼. 어? 토끼는 보통 귀엽잖아. 토끼 웬만하면 괜찮지 않아? 토끼는 괜찮은데? 자, 까보자, 까보자. 토끼 웬만하면 귀여워. 토끼는, 자, 그 다음 깔게요. <laughs> 자, 그 다음 거 깔게요. 자, 보통, 보통, 어? 하나가 안 좋으면, 하나가 안 좋으면 하나는 괜찮았단 말이야. 그쵸? 몇 번이니? 칠십사 번. 나탈리 이 색깔 아니야? 자, 위로 살짝 올릴게요. 살짝 올릴게요.
까꿍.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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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헬창 박사다, 이씨. 까비. 아. 자, 요렇게 나왔어요. 몽쉐르, 안심해씨, 해탈한씨, 여울이. 여울이는 좀 귀엽잖아. 인정해줘야지. 아. 핑키 괜찮고, 빙티. 이게 이거 하나가 처음 깐 게 진짜 첫 끝발이 개끝발이네 이씨. <laughs> 이거 하나 건졌어 진짜. 이거 하나. 빙티 아주 그냥 쌉 상타치였고, 뿔님이 무슨 개뿔, 바슬레, 박사, <laughs> 우띠, 아유 그냥 씨, 쁘리리, 햄둥이, 아이씨. 자, 그러면은 <laughs> 바슬레를 바슬레를 울며 겨자 먹기로 데려오자. 자, 여기 있으면 바슬레를 이렇게 놓습니다. 짠. 됐다. 기가 막히다. 초대.
음, 목소리는 나쁘지 않네. 그래. 어, 이렇게 오는 거야? 좀 익숙해지자. 그래. 자, 뭐 필요하세요? 응? 아이언우드 수납장. 오케이. 자, 아이언우드 수납장을 만들어 봅시다. 자, 주고요. 자, 주고. 얘 뭐 마셔? 환타 마, 마시는 거야? 환타 같다. 그지? 음. 자, 이제 한 번만 더 초대하면 돼요. 다시 한번 살아보자. 한 번만 더 와봐도 감이 올 것 같단 말이지. 그치? 한 번 더 오면 온다 이거네. 오케이. 아이언우드 낮은 테이블? 아이언우드를 좋아하는구나. 오케이. 가라. 오락실 의자. 음흠. 자, 이제 와라. 음, 아예 이사 와버려. 오, 되네요. 네, 안내소에 너굴한테 이제 연락을 하겠죠. 자, 선택. 조심해. 누르는 거 조심해. 자, 야, 너 왜, 어, 준이랑 잭슨 사이에 있냐. 자, A만 누를게요. 짠. 됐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네. 후. 됐네요. 그쵸? 자, 이제 그러면 내일이면은 이제 얘가 오는 거겠죠? 그쵸? 오늘 말했는데? 오! 개빨라! 오, 그래, 그래. 어, 고마웠다, 쌀. 야, 진짜 빠른데? 자, 거래 완료 봅시다. 누가 오냐? 바슬레. 오케이. 자, 그러면 내일로 미뤄서 다시 갈게요. 야, 나 네 집 보러 왔는데?
우리 같이 앉자. 사진 한 방 찍자. 너 왜 나 보고 있냐? <laughs> 어, 먹기도 하네. <laughs> 괜찮다.